이번 마포진로박람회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만큼 많은 중학생들이 함께했고 활동에 참여하고 진로 고민을 공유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마포TV가 이 뜨거운 분위기를 담기 위해 현장을 돌아다니며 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이번 마포진로 박람회는 오전부터 학생들과 직업 멘토들로 성황을 이뤘습니다.
동물학자고요. 생태계에 대해 공부하고 또 내일도 했습니다. 다양한 것도 많이 하니까 나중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이 간다고 하셨을 때 사실 어젯밤부터 잠을 못 잤어요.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조향사나 그런 거를 선착순으로 했거든요. 설렘을 가득 안고 왔는데 진짜 와보니까 선생님들도 너무 설명 잘해주시고.
조향사 하면서 몰랐던 향도 맡고 그리고 상담도 하면서 제가 관심 있던 상담도 해보니까 좋았어요.
조향사? 네. 그 향수 만드니까 좀 좋아가지고 베스트. 네. 잡았다 내 남친.
어떤 학생들께서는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상담도 해보신 분들도 계셨고요. 또 어떤 학생들은 그냥 재미 삼아서 이렇게 지금 축구 같은 것도 해보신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충분히 많이 도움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보면은 각종 다양한 고등학교에서 이렇게 부스 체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이렇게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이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고 하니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진로박람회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직업 탐구의 기회를 제공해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마포TV 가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